안녕하세요. 마스터제로입니다. 오늘은 코어 트레이닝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코어 운동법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어 트레이닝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확하게 코어가 뭘 의미하는지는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코어가 뭔지에 대해서부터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코어는 복부나 허리 주변에 붙어 있어서 척추를 지지해 주거나 상체와 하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 속근육을 말하는데요. 우리 몸에는 이렇게 겉에서 보이는 이 식스팩 근육, 복직근 같은 겉에서 보이는 근육도 있지만 그 안쪽에 좀 더 깊은 곳에 붙어있는 근육도 있습니다. 그래서 겉에 있는 근육은 주로 빠른 동작이나 강한 동작을 할 때 많이 사용되고, 안에 들어있는 속근육은 척추를 똑바로 세우고 자세를 유지하고 균형을 잡는 데 사용되는 근육입니다. 빠른 동작으로 운동을 할 때에는 겉에 있는 근육들이 사용되고, 천천히 운동을 했을 때 속근육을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속근육을 단련하려면 천천히 하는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속근육이 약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걸 먼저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먼저 푸쉬업을 할 때 배에 힘을 줘서 이렇게 몸이 일자를 유지해야 되는데 하복부 근육이 약하게 되면 자꾸 허리가 이렇게 밑으로 꺼지게 됩니다. 여기서 하복부 근육을 수축시켜서 이렇게 골반을 약간 뒤로 살짝 경사를 시켜서 몸의 일자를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복부에 있는 코어 근육이 약하다 보면 자꾸 허리가 밑으로 꺼지면서 이렇게 골반이 전만이 되죠. 이 상태에서 자꾸 운동을 하다 보면 허리 안 좋습니다. 그리고 스쿼트를 할 때에는 반대로 골반을 앞으로 기울여줘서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쭉 빠지고 등과 허리가 쫙 펴져야 되는데, 허리에 있는 코어 근육이 약하다 보면 자꾸 이게 말리면서 골반이 뒤로 뒤로 경사가 돼서 이런 상태로 스쿼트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또 허리 안 좋습니다. 그리고 코어 근육은 이런 푸시업이나 스쿼트 같은 동작보다 좀 더 빠르고 강한 운동을 할 때에도 척추를 똑바로 잡아주고 밸런스를 잡아줘서 운동 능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캐틀벨 스윙을 할 때에도 아까 스쿼트 할 때와 마찬가지로 허리에 있는 코어 근육을 사용해서 척추를 일자로 계속 유지시켜줘야 이렇게 강한 힙 드라이브를 해서 빠르게 스윙을 할 수가 있는데, 코어 근육이 약해서 이런 식으로 자꾸 등이 말리다 보면 스윙을 빨리 할 수도 없고 허리 부상 위험도 커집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복싱의 펀치를 할 때에도, 복싱의 스트레이트 펀치를 할 때에도 코어 근육이 척추를 똑바로 세워줘야 하체를 비트는 힘이 그대로 상체로 전달돼서 강한 펀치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코어 근육이 약해서 펀치를 하는 순간에 이렇게 몸이 옆으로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움직여 버리게 되면 강한 펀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코어 근육은 이렇게 강한 힘을 쓸 때 척추를 지지해주고 밸런스를 잡아줘서 부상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네, 지금까지 제 채널에서 코어 트레이닝에 대해서 몇 번 다뤘었는데요. 지난번에 윗몸 일으키기가 안 될 때 되게 하는 법 영상에서 보시면 엘보 플랭크나 V sit-up 같은 기본적인 코어 트레이닝 방법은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또 다른 코어 트레이닝 방법으로 암 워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암 워킹은 이제 팔로 걷는 동작을 말하죠. 양발을 골반 넓이로 벌리고 선 상태에서 천천히 밑으로 스트레칭 하듯이 손을 뻗어서 바닥을 짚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천천히 양손으로 전진해서 푸쉬업 할 때 하는 플랭크 자세까지 왔다가 다시 뒤로 천천히 손을 짚어서 이동한 다음에 다시 천천히 일어서시면 이게 기본 암워킹인데요. 그래서 이게 팔을 써서 앞으로 가는 운동이니까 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이게 코어 트레이닝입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앞으로 전진할 때 몸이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앞으로 전진할 때 몸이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기 쉬운데 이걸 코어에 힘을 줘서, 그러니까 몸을 코르셋으로 꽉 조이는 느낌으로 이 척추 주변에 있는 이 복부와 허리 쪽에 있는 근육들을, 속근육들을 꽉 조여주는 느낌으로 배를 좀 집어 넣으면서 배에 힘을 줘서 앞으로 갈 때 최대한 몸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왔다가 뒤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배를 집어 넣으면서 배에 힘을 줘서 자, 이렇게 해주는 게 암워킹입니다. 코어트레이닝 할 때에는 호흡이랑 같이 하는 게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암워킹을 하기 전에 코로 호흡을 깊이, 최대한 깊이 마시고 앞으로 전진하면서 천천히 입으로 내뱉습니다. 천천히. 이런 식으로 몸이 최대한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하면서, 그리고 뒤로 갈 때도 마찬가지로 코로 깊이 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자, 이제 암워킹을 다른 운동과 combination으로 연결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필라테스에서 하는 standing 롤다운. 양발을 골반 넓이로 벌리고 발끝 11자로 정면 똑바로 하고 똑바로 서서 코로 호흡을 최대한 깊이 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으면서 척추 마디가 26개인데요. 그걸 위에서부터 하나하나 말아주듯이 척추를 말아줍니다.
여기서 이제 손이 바닥에 닿았으면 손바닥으로 바닥을 짚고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앞으로
배에 힘주고 배에 집어넣고 배에 힘주고 몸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균형 잡으면서, 그래서 팔이 똑바로 수직으로 될 때까지 와서 시선 앞에 보고 여기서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뒤로. 이때도 마찬가지로 몸이 골반이 좌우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최대한 양손으로 뒤로 와서 다시 어깨에 힘 빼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roll up. 이번엔 마찬가지로 몸을 최대한 말았다가 여기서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천천히 펴주면서
마지막에는 완전히 펴줍니다. 이렇게 해서 standing 롤다운 하고 암워킹 하고 앞으로 갔다가 다시 암워킹으로 뒤로 와서 standing roll up. 여기까지 해봤고요. 이번에는 여기다가 푸시업까지 더해서 해보겠습니다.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롤다운.
양손 바닥 짚고 앞으로 암워킹.
그리고 여기서 푸쉬업 3번. 하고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뒤로 암워킹. 골반 좌우로 움직이지 않게 배에 힘주고 여기서 이제 어깨 힘 뺀 다음 다시 호흡 한번 마시고 내쉬면서 롤업.
이런 식으로 standing 롤다운 roll up으로 척추 유연성 운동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암워킹으로 코어 운동을 하고 푸시업까지 해서 근력 운동까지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호흡 깊이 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롤다운.
다시 한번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암워킹. 호흡하면서 푸쉬업 3번. 다시 호흡 마시고 뒤로 암워킹. 다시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롤업.